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식물과 선인장을 전문으로 하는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금비선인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희 금비선인장의 예쁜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 계신 곳까지 안전하게 배송해 드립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 미누스쿨라라는 아이예요. 꽃이 굉장히 예뻐요. 귀엽고 예뻐요. 꽃이 이런 색깔로 피는데요. 아주 깔끔하면서 몸통도 예쁘고 동글동글하고 꽃이 오래오래 피어줍니다. 미누스쿨라 이 아이들 만 팔천 원씩 보내드려요. 지금 요, 하, 요 아이들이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꽉 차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서 꽉 차서 들어있는 아이들 미누스쿨라입니다. 예쁘게 꽃이 한참 동안 또 피어줄 겁니다. 미누스쿨라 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꽃이 주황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어줍니다. 꽃봉오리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꽃이 많이 피어줄 거예요. 미누스쿨라 이런 아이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서 들어있는데요. 만 팔천 원 보냅니다. 건강하고 아주 다복하고 소담스러운 아이예요. 미누스쿨라입니다. 지금 요 아이 주황색으로 예쁜 꽃을 피워주는 아이인데요. 화분에 꽉 차 있어요. 이 아이 사이즈 꽤 좋은 아이입니다. 레부티아 컬리예요. 레부티아 컬리 참 예뻐요. 자, 이 아이는 삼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만 팔천 원에 가는 레부티아 컬리. 사이즈도 좋고 굉장히 다복하고요. 모양도 참 예뻐요. 동산식으로 레부티아 컬리입니다. 삼만 팔천 원에 보내드려요. 모두 꽃필 준비들을 이렇게 만반의 준비들을 다 하고 있어요. 자, 꽃봉오리들 이렇게 계속 계속 꽃봉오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레부티아 컬리입니다. 삼만 팔천 원 보내드려요. 꽃이 상당히 예뻐요. 꽃이 활짝 펴는, 폈을 때 보면은 상당히 예쁜 꽃인데요. 지금 꽃이 아직 덜 피었습니다. 레부티아 컬리 삼만 팔천 원 가는 사이즈 아주 큼직하고 소담스러워요. 약 십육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식물이. 자, 십칠 센티미터도 나오는 아이 있고요. 자, 요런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가 다 돼가네요. 자, 레이부티아 컬리입니다. 꽃봉오리들이 계속 계속 나와주고 있네요. 자, 돌루카입니다. 돌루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여름꽃이에요. 아주 굉장히 더운 여름에 꽃을 피워줘요. 자, 요렇게 있는 아이들 만원씩 보내드립니다. 돌루카. 착한 아이들이에요. 아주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여름에 꽃이 예쁘게 잘자르게 꽃이 피워줍니다. 돌루카. 자, 만원씩 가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 좀 있어요. 단단하고 굉장히 야무져요. 자, 선인장은 이렇게 야무져야 좋은 선인장이에요. 자, 만원씩 가는 돌루카입니다. 미하노비치입니다. 꽃봉오리 올라와주는 그런 나이가 다 된 아이들이에요. 이제 꽃봉오리 이렇게 살짝살짝 올라와주기 시작했어요. 이 아이들은 꽃이 오래 핍니다. 사이즈 참 좋아요. 아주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자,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미하노비치예요. 원종이고요. 미하노비치에서 원종이고요. 씨앗으로 해서 삼 년 넘게 키웠습니다. 빨리 안 자라는 아이들 중에 들어가는 그런 식물이죠. 야금야금 아주 오랜 시간을 두고 자라주어요. 미하노비치 만 오천 원씩 갑니다. 꽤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실생이기 때문에. 자, 미하노비치입니다. 대통령 선인장의 꽃입니다. 굉장히 화려해요. 꽃도 송이가 큼직큼직하면서 이 아이 가격에 비해서 꽃은 참 화려하고 좋습니다. 대통령 선인장이에요. 사이즈 큰 아이들은 이만 원 갑니다. 대통령. 조금 그 아이, 아래 아이는 아, 만 원에 가요. 만 원짜리 아이도 사이즈 좋아요. 모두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새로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꽃이 너무 예뻐서 오늘 또 보여드렸어요. 자, 대통령입니다.
꽃이 너무 예뻐서 대통령이란 이름이 붙여진 것 같아요. 자, 가격에 비해서 꽃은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요런 아이 키워보세요. 백성이라는 아이입니다. 백성. 자, 이 아이는 꽃이 짤짤하게 피는데요. 꽃이 안 폈을 때도 이렇게 가시자리가 꽃 핀 것 같이 꽃이 몰려있는 것 같이 이렇게 가시자리가, 그래서 예쁜 아이죠. 백성입니다. 이 아이 만 원씩 보내드려요. 저렴하면서 키우시기 좋고, 이 아이는 가시가 별로 없어요. 보들보들한 솜 같은 요런 가느다란 어, 보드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는 가시인데요. 찔리지 않는 아이입니다. 그 가시가 이렇게 모여서 꽃 핀 것 같이 그렇게 보여줘요. 자, 백성입니다. 만 원씩 갑니다. 송하라는 아이예요. 송하. 요 아이는 꽃이 피고 나면 열매가 이렇게 빨갛게 돼요. 이 아이는 나이를 좀 많이 먹은 아이죠. 제가 이렇게 심어놓고 키우다 보니까 이 아이가 두 포트, 예전에 두 포트인지 세 포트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그렇게 합식해서 놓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송하는 꽃이 핀 자리에 이렇게 열매가 열려 있는데요. 이 열매가 봄, 여름, 가을, 겨울 항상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예쁜 아이예요. 송하 이렇게 됩니다. 송하 요 아이들 만원씩에 보내드려요. 지금 판매 아이 송하 만원씩에 갑니다. 팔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꽉 차서 들어있어요. 송하입니다. 꽃은 노르스름한, 약간 노르스름한 미색, 아이보리색에서 조금 더 노르스름한 미색으로 꽃이 피어주죠. 열매는 이렇게 꽃이 핀 자리에 열매가 열려요. 지금 이렇게 꽃 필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 모두 나중에 빨간 열매를 남겨놓습니다. 송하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이 아이는 이만 원 보내드립니다. 똑같은 송하에서 만 원과 이만 원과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자태양은 꽃이 굉장히 화려한 아이예요. 아까 낮에 사진 찍은 걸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거고요. 이 아이는 지금 저녁 시간에 찍은 거예요. 저녁 시간에는 이렇게 꽃송오리를 살짝 닫아주죠. 내일 아침 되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얼굴같이 다시 또 얼굴을 활짝 열어주어요. 자태양 꽤 재미있는 식물이고요.
자태양은 꽃이 화려합니다. 몸통도 화려하고요. 자, 요 아이들 모두 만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자태양 뿌리 꽤 좋은 아이들이에요. 자라면서 옆에 자구도 또 달아주는데요. 자구를 많이 달지는 않아요. 이 아이 특성입니다. 자, 자태양입니다. 지금 한 아이씩 이렇게 있는 아이들 사이즈 꽤 좋은데요. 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태양 데려다가 키우세요. 모두 다 이 아이들 꽃필 나이 되었습니다. 자태양입니다. 지금 이 아이들 모두 오배사입니다. 오배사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듯 하면서 가시도 없고 예쁜 짓 하죠. 이 아이들도 오배사. 이 아이들 모두 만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좋아요. 만원씩 가는 오배사인데요. 사이즈도 좋고 모양도 다 좋은 아이들을 지금 선별해서 데리고 나왔어요. 오배사. 이 아이들 모두 만원에 갑니다. 가만히 오배사는 가만히 이렇게 뜯어보는 식물이에요. 휙 지나가는 식물이 아니거든요. 뜯어보면 뜯어볼수록 오배사는 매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자, 오배사 보여드렸어요. 모두 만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오늘 오배사 이 아이들 굉장히 저렴하게 가고 있어요. 오배사입니다. 이 아이도 오배사죠. 오배사 중에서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배사 이 층으로 되어 있어요. 오배사는 오배사만 모으시는 분들이 이런 품성을 또 찾으시죠. 좀 특이한 품성을 찾기 위해서 이런 거 찾으세요. 이 층으로 된 오배사입니다. 자연으로 자연적으로 이렇게 이 층이 됐어요. 예쁜 모습으로 꼭 버섯 같은 모양으로 몸통에는 또 슬쩍슬쩍 이렇게 갈색 무늬도 있습니다. 자, 오배사입니다. 자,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 보내드려요. 참 좋은 가격이고요. 오배사 특이종입니다. 사이즈도 좋은 아이예요. 오배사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도 오배사입니다. 가만히 한번 보세요. 제가 오배사는 휙 지나가는 아이가 아니고 살짝 살짝 뜯어보는 아이라고, 이렇게 감상하면서 뜯어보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오배사 한번 보십시오. 자, 무늬가 너무 정교하고 예쁘게 들어있어요. 고르게. 또 살짝살짝 백금입니다. 또 위에는 정수리에 이렇게 국화꽃 모양이 두드러지게 또 되어 있어요.
굉장한 품성을 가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 라인 라인마다 이렇게 갈색 커튼, 갈색 커튼 같이 이렇게 구, 어, 골을 갈색이 살짝 내려와 주면서 라인을 치면서 골을 만들어 주었어요. 골 사이사이에 이렇게 무늬가 예쁘게 있으면서 살짝 또 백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 조금 더 있다가 조금만 더 자라면 가격이 더 엄청날 건데요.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실생으로 자란 거고요. 건강 최고입니다. 자, 이 아이 정수리에 국화꽃잎 모양 좀 보십시오. 자, 국화꽃잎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살짝 두드러진 국화꽃 모양이 나이가 먹어질수록 요, 요 철이 더 완벽하게 되어서 꽃잎이 더 두드러져 보이게 됩니다. 대단한 품성이죠. 이만하면은 오베사 중에서는 최고의 등급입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 아이 구만 원 보내드립니다. 구만 원 보내드려요. 조금만 더 크면은 가격이 훨 더 나갑니다. 구만 원에 가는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특 스페셜 금입니다. 백금이에요. 요 백금 라인은 나이 먹어질수록 더 위로 치솟아 올라가면서 여기에 삼각형 꽃 모양 꽃, 예, 삼각형 무늬가 있죠. 그 무늬가 더 또 도드라집니다. 자, 대단한 품성을 가진 오베사 보여드렸어요. 구만 원 보냅니다. 이 아이는 하나 있어요. 단품입니다. 아프리카 식물 중에서 저렴하면서 보아도 보아도 질리지 않고 물 푹푹 줘도 죽지 않고 편안하게 키울 수 있는 아이가 이 아이예요. 반데리에티에입니다. 아주 이 아이들은 정말 자기 본연의 그 역할을 충분히 하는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목대가 좋은 아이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꽤 목대가 굵어요. 자, 이 아이들 칠만 원씩 보냅니다. 반데리에가 요렇게 목대가 이 정도는 굵어야 이 아이가 나중에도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라줘요. 물도 꽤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칠만 원, 자, 요런 아이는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칠만 원, 목대가 너무 좋고 나이가 꽤 먹은 아이들이에요. 자, 칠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
꽃은 다 피워줍니다. 지금, 지금 꽃이 살짝 졌어요. 다시 내일 보려면 또 다들 꽃 피워줍니다. 꽃봉오리들 다 있어요. 반데리에티에 보여드렸습니다. 봉오리들은 모두 계속해서 꽃봉오리가 또 달고 나오면서 꽃을 피기 때문에 굉장히 착하고 예쁜 아이가 이 아이예요. 반데리에티입니다. 파비메두사죠. 이 아이 꽃이 귀여워요. 꽃이 여러 차례 피워줍니다. 파비메두사 키우시기 편한 아이고요. 뿌리 굉장히 좋죠. 파비메두사 모두 건강하고 사이즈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십사만 원 보내드려요. 파비메두사입니다. 아주 사이즈 좋아요. 파비메두사 밑에 목대도 좋고요. 이렇게 곁가지들도 꽤 좋아요. 건강한 아이 파비메두사입니다. 십사만 원가요? 십사만 원 보내드리는 파비메두사입니다. 세나예요. 세나 메리디오날리스라는 아이인데요. 간단하게 세나로 불러줘요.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여워요. 잎 좀 보십시오. 지금 얘들이 이제 한참 활동하는 시기예요. 잎이 아주 예쁘게 나와줬어요. 세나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립니다. 뿌리 꽤 좋고요. 방징하면서 아담하면서 예쁜 짓을 하는 아이가 요 아이죠. 세나입니다. 사만 오천 원에 갑니다. 에클로니입니다. 잎도 동글동글 하면서 귀엽고 예쁜데요. 몸통도 또 동글동글하고 똥똥하고 귀여워요. 에클로니 이 아이들 참 예뻐요. 참 제가 아프리카 식물 중에서 이런 맛의 아프리카 식물 키우는구나 그래요. 참 예쁩니다. 자, 이 아이 가격대가 다 그 아이 사이즈 따라 틀려요. 자, 이 아이 키우기 엄청 좋아요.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 이 아이 십일만 원 보내드려요. 그 옆에 아이 십오만 원 가고요. 그 옆에 아이 십팔만 원 갑니다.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온 아이들이라 이 야생의 흔적들이 있어요. 야생의 흔적이 있는 것을 더 좋아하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너무 매끌매끌하면은 그렇다고 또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 하면서 울릉불릉 하면서 야생의 그 스크래치도 있는 것을 더 좋아하시죠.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는 요 몸통에 이렇게 거뭇거뭇한 것은 자기 몸에서 나온 진액입니다. 요거는 아, 건강에는 굉장히 이상 없이 정상적인 아이예요. 우리나라 산에 가면 소나무에서 송진 나오듯이 자기 몸에서 나오는 체액입니다. 이상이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나중에 살짝살짝 또 퇴색돼서 몸 색감이 똑같게 되죠. 자, 요런 아이들 에클로니입니다. 너무 예쁜 아이 보여드립니다. 얼른 들여가 키우세요. 이 아이들 상태 굉장히 좋아요. 뿌리가 완벽하게 나, 내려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에클로니 아주 예뻐요. 아주 예쁜, 예쁜 아이고 물도 어느 정도 좀 좋아해요. 자, 이런 아이들 사이즈별로 가격이 조금 조금씩 틀려요. 자, 에클로니 보여드렸습니다. 이 아이 너무 예뻐요. 아, 어쩌면 이렇게 생겼을까요? 자, 에클로니입니다. 데시듀아입니다. 데시듀아 참 특이하고 예쁘게 생긴 아이가 이 데시듀아죠. 뿌리 완벽하게 다 내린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데시듀아, 유포르비아 데시듀아입니다. 참 예쁘고 멋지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 데시듀아입니다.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이렇게 갑니다. 데시듀아예요. 특이한 모양이죠? 자, 이렇게 만들을래도 어려울 정도로 모양이 아주 특이하게 자라주는 아이들입니다. 데시듀아 사이즈 꽤 큰 아이들이에요. 자트로파 카타티카예요. 카타티카 주황색의 꽃이 펴주죠. 열매도 열려줘요. 열매가 예쁘게 열려줍니다. 열매, 열매가 대추같이 그런 모양으로 열려줘요. 대추 형태의 그런 모양으로 약간 타원형이 된 동그란 아이가 열매가 되는데요. 열매가 노랗게 익어줍니다. 아주 예뻐요. 자트로파 카타티카예요. 칠만 원 보냅니다. 자, 요 아이들 요 사이즈 칠만 원 보내는 카타티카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그 뒤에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십오 센티미터에 들어있어요. 구만 원 보냅니다. 그래서 칠만 원, 구만 원 두 가지 보여드렸는데요. 야생에서 그대로 온 아이들이에요. 엄청 와일드한 그 느낌이 그대로 있습니다. 모양은 동그랗지만 표피는 와일드해요. 자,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자트로파 카타티카예요. 뿌리 좋아요. 아, 뿌리 내리고 있어요. 아주 길지는 않아요. 자, 이런 아이들입니다. 아, 표피가 너무 멋있어요. 아주 멋있습니다. 자트로파 카타티카입니다. 방금 보신 세나 메르디오날리스가 커지면은 이렇게 돼요. 아주 멋지게 자라줍니다. 이 아이는 아주 대품 사이즈죠. 이렇게 가지도 많이 옆으로 가지가 많이 생겨주면서 굉장히 멋있게 자라주는 아이가 그 세나 메르디오날리스예요. 자, 세나 메르디오날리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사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 그 세나 메르디오날리스가 이렇게 됩니다. 아주 멋져요. 너무너무 멋져요. 잎이 굉장히 싱그럽게 이렇게 있어주고요. 요 잎은 저녁 때 되면 살짝 오므려줘요. 내일 아침 되면 다시 또 잎이 이렇게 활짝 펴주죠. 재미있는 식물입니다. 지금 이 세나 메르디오날리스는 뿌리가 너무 좋아요. 뿌리가 화분 밑에까지 다 내려가 있습니다. 세나 메르디오날리스. 자, 요런 아이들 사만 오천 원씩 보내드립니다. 불두옥입니다. 불두옥 특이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꽃이 딱 달라붙어서 필 거예요. 불두옥. 자, 이 아이들 삼만 오천 원씩 보내요. 지금 안정이 딱 돼서 뿌리도 좋아요. 불두옥입니다. 삼만 오천 원 가는 불두옥 보여드렸어요. 아주 귀엽게 자라주는 아이예요. 몸통이 어쩌면 이렇게 생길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겨주는 아이예요. 그래서 예쁜 아이고요. 오스나 헤레이입니다. 아주 예뻐요. 꽃이 노랗게 작은 꽃이 피어주죠. 오스나 헤레이. 커면 커지면 커질수록 아주 매력이 또 있는 아이예요. 지금 이 아이들 뿌리 좋아요. 뿌리 길게 내려와 있어요. 오스나 헤레이 이만 원 보내드려요. 지금 몇 아이 안 남았습니다. 오스나 헤레이 이만 원 갑니다. 착하게 가는 가격이고요. 벌써 이렇게 옆에 자구 달리죠. 자, 요 옆에 이렇게 곁가지, 자구라고 해야 되나요? 곁가지라고 해야 되나요? 자, 이렇게 벌써 달리기 시작했어요. 나이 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아이들 이만 원씩 갑니다. 오소나 헤레이입니다. 제가 한 아이를 심어놨었어요. 잎을 다 따주고 몸통만 보고 싶어서 이렇게 해놨더니요, 이렇게 예뻐집니다. 이 몸통이 더 예뻐서 저는 잎을 따줬어요. 아주 귀엽죠? 자, 오소나 헤레이 이만 원씩 가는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 귀한 아이 보여드립니다. 가시 없이 맨질맨질 하면서 예쁘게 자라주고요. 꽃은 분홍색으로 피워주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 은관옥입니다. 은관옥으로 이렇게 군생이 여간해서 드물어요. 먼저도 군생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아이는 수량이 없죠. 어쩌다 하나 들어왔습니다. 은관옥입니다. 이 아이 구만 원 보내드려요. 지금 겉으로 보이지 않는 자구가 속에도 또 있어요. 자구를 많이 내주고 있는 아주 어, 참 착한 아이라고 할 수 있죠. 보통 은관옥이 이렇게 군생되기가, 군생을 만나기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요. 제가 군생만 찾다 보니까 이렇게 이 아이가 하나 왔습니다. 얼른 들여가십시오. 구만 원 보내드립니다. 물도 좋아하는 식물이고요. 은근히 물 좋아해요. 자, 은관옥입니다. 약간 반그늘 놓으시면 더 잘 크고 좋아하는 아이예요. 땡, 땡볕, 강한 땡볕에 있는 것보다 약간 반그늘을 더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베란다에서 키우시기 좋아요. 은관옥입니다. 아, 식구가 굉장히 많아요. 구만 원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금비선인장에 있는 건강하고 특이한 아이들 몇 아이 소개시켜 드렸어요. 보시고 위에 적힌 전화번호로 주문해 주시면 여러분들 계신 곳까지 안전하게 택배 배송해 드립니다. 항상 건강한 아이만 보여드리고 또 건강한 아이만 보내드립니다. 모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힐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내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